안녕하세요, 비니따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르셀로나에 온 지 이틀째가 되는 날이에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는데 짜잔! 저는 확실히 어두운 옷보다는 밝은 옷이 잘 어울리는 것 같죠? 그러면 오늘 하루도 시작해봅시다!
여러분, 저 이제 버스 내려서 바르셀로네타 해변 쪽으로 가고 있는 중인데 이 건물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건물 진짜 예쁘다. 이 건물 도대체 뭐지? 하고 구글맵에서 보니까 검찰청이랍니다. 아니, 검찰청이 이렇게 예뻐도 되는 거야? 물론 예쁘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검찰청이라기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저 오늘 머리가 꽤나 마음에 드는데 바닷가 옆이라 그런지 너무 축축해서 머리가 자꾸 눌러붙는 느낌이라 이 마음에 드는 머리가 과연 얼마나 유지될지 모르겠습니다. 바르셀로네타 해변 쪽으로 가기 전에 일단 먼저 시우타데야라는 park가 있거든요. 공원이 하나 있어가지고 공원 구경하고 해변 구경하고 사진 찍고 배고프니까 밥 좀 먹고 <laughs> 그러고 숙소 들어가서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나와서 맥주 한 잔 들고 바다에 빠지려고 합니다. 와, 와 여러분 여기 진짜 예쁘죠? 와, 너무 좋아! 아니, 이거는 내 얼굴보다 풍경을 봐야 돼. 제 얼굴은 맨날 보는 거잖아요. 제가 온 곳입니다. 시우타데야. 우리나라에는 이런 공원들이 많이 없는 게 참, 참 아쉬운 것 같아요. 와, 이 분위기 뭔데? 진짜 내가 알던 바르셀로나랑 완전 다른 느낌이다. 진짜 그냥 휴양지 같아. 예뻐, 예뻐. 와우, 엄청 거대하네요. 제가 보는 풍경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예쁘죠? 여기 게임 속 같아. 뭔가 엄청 큰 퀘스트가 생길 것만 같은. <laughs> 저는 이제 공원에 도착해서 그늘에 있는 벤치가 딱 마침 하나가 비어가지고 앉아있고요. 진짜 너무 더워서 이게 더운 게 약간 여기는 좀 습하게 덥거든요. 살짝 끈적끈적해요. 바로 옆이 해변이다 보니까 뭔가 바닷물 찐득찐득한 뭔지 아세요? 그런 느낌이 조금 납니다. 어쨌든 여기 좋네요. 너무 예뻐요. 촬영하시는 분들도 많네. 저쪽에 드레스 입고 촬영하시는 분도 계세요. 아, 그리고 제가 어제 너무 말을 크게 많이 하다 보니까 오늘은 되도록이면 목소리를 좀 낮고 작, 작게는 모르겠어요. 제가 목소리 작게 잘 못 내서 좀 낮게 말을 하려고 합니다. 또 모르죠. 이따 신나가지고 또 막 까르르 까르르 할지도.
이쪽에 이렇게 연못같이 뭐도 있는데 여기 조류 엄청 많거든요? 근데 또 이 옆에 그것들에 대한 설명도 막 적혀 있습니다. 음, 신기하죠? 우와! 우와, 새끼! 우와! 어, 진짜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진짜 귀엽다.
하하, 먹는 것 봐. 아까 그 엄청 큰 연못의 건물 올라가려고 와봤는데 이쪽에 사람들이 춤추고 계시네요. 엄청 분위기 있다. 이거 나무 밑에서. 그리고 얘는 올라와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엄청 웅장하게 생겼죠? 완전 다 금빛 금빛 이래가지고. 아.
Anytime she goes away. Anytime she goes away. Now anytime she goes away.
저는 이제 대충 공원 구경하고 바르셀로네타 해변으로 가고 있는 중인데 여기 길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아무것도 못 먹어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오렌지 주스도 짜왔어요. 비타민 충전. 바르셀로네타 해변 쪽에는 식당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한국인도 생각보다 꽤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아, 바다, 오늘도 보는 바다 너무 행복하다. 여기 살면 이거 맨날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좋아. 저는 이제 시내에 가가지고 좀 놀다가 밥 먹으려고 했는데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밥을 먹고 나서 바다를 가기에는 그 시간대에 바다가 너무 찰 것 같아가지고 그냥 지금 빨리 바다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바다 갔다가 밥 먹고 몬주익 가고 이러면 딱 맞겠죠? 날씨가 적당한 지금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갑자기 비 오는데 이거 약간 저한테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것 같죠? 안 돼! 바다 들어가지 마! 이런 느낌? 그래서 고민입니다. 아, 어렵단 말이지. 그래도 일단은 오늘 원래 들어가려고 했고 들어가기로 하긴 했으니까 음, 일단은 갈아입어보죠. 여러분, 저는 그냥 제 앞머리를 포기했고요. <laughs> 저 이마 완전 넓죠? 저는 어제 축제하던 그 장소로 다시 왔거든요. 빨리 물에 빠지고 싶어요. 근데 물에 빠진다고 해도 제가 깊숙하게 들어갈 건 아니고 그냥 딱 하체만 담글 정도로 들어갈 거예요. 오늘은 맥주 말고 슬러시 같은 거 샀는데 이것도 알코올이 육 도 정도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키위랑 화이트 초콜릿이랑 또 뭐랑 들어간 거라고 했는데 일단 시원해서 너무 맛있습니다.
바다로 갈까요?
응. 와, 여러분, 저도 오늘 진짜 바다에 들어갑니다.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아, 아, 시계, 아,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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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우와, 파도 진짜 세다.
아, 너무 좋아. 마드리드 왜 바다 없냐 진짜. 아니 여러분, 아, 지금 제가 어떻게 생겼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니 저는 분명히 그냥 여기까지만 담그려고 했거든요. 근데 진짜 발, 와, 파도가 너무너무 세가지고 전부 다 적셔버렸습니다. 그래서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씻고 씻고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물로 좀 헹구고 그러고 가려고요. 진짜 파도 짱 세. 미쳤어. 와, 진짜 진짜 멘탈. <laughs> 아니, 아니 원래 이렇게까지 많이 적실 생각 없었는데 와, 머리 끝까지 홀딱 젖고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얼굴이 빨간 이유는 술 마셔서 그래요. 그래도 <coughs> 그래도 물에 들어가 있는 동안은 시원하고 좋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바닷물이라 엄청 찐득찐득하고요. 와, 술 마신 채로 코랑 귀에다가 바닷물 때려 넣으니까 정신이 해롱해롱합니다. 어쨌든 재밌었어요. <laughs>
여러분, 저 숙소 가서 제 얼굴 보고 충격 먹었잖아요. 와, 얼굴에 무슨 모래가 그렇게 많아? 머리에도 엄청 있고 몸에도 잔뜩 있고 얼굴도 막 눈썹 사이사이까지 모래가 껴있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랐네. 지금은 이제 다 씻고 나와서 밥 먹으러 갈 겁니다. 유명한 곳인 것 같아요, 바르셀로나에서. 저는 이제 라 플라우타라는 곳에 왔는데 어, 조명이 어, 거, 조명이 너무 별로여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푸아그라 스테이크랑 꿀대구를 먹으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꿀대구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야, 말을 하지 그랬어.
아, 난 두 개나 시켰을지 몰랐지, 꿀대구를.
아, 이 크기가 어느 정도 가늠이 안 되니까 한 입 먹고 버리면 되지 뭐.
응. 어머? 이거 푸아그라 스테이크.
진짜 동안이시네요. 그냥 그냥 지금 널 보고 있는 게 너무 신기해.
응, 나도 신기해.
야,
우리 오 년 만에 만나는 거야.
어, 근데 어떻게 너가 스페인에 딱 있냐? 아, 심지어 나 다음 주에 아는 사람 바르셀로나 또 와. 여기 뭐 여기 블랙홀이야.
진짜?
여기 완전 많이 보여. 넌 근데 갑자기 여기서 왜 뭐 한다고?
나 워홀해.
아, 나 스페인에서 뭐 하는 사람 처음 봐.
나도 주변에서 본 적 한 번도 없어.
진짜 신기하다.
응.
여행 가서 만나신 거예요? 여행 가서?
네, 다낭.
응.
다낭.
그때 제가 친구랑 갔는데 그때 수빈이 만났죠.
음.
같이 놀이공원 갔어요.
응.
아, 다낭이 놀이공원.
네 명이서. 네.
맞아. 우리 놀이공원 갔었어.
나 그 사진 아직도 있어.
나도 있지, 당연히.
<laughs> 좀 이제 좀 여자 같다. 그때는 진짜 애였는데 노란 머리에다가 음, 진짜 뭐 무슨 무지개 무지개색 나시 입었거든요.
맞아. 오, 내 머리색도 기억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걸 기억해요?
<laughs> 어쩌다 보니까 연락 좀 하고 살자.
응.
좀 해 너가.
한국 가면 보자.
그래 그래.
그럼 이제 오빠 한국 돌아가면 계속 한국에서 살아?
그래?
응.
야, 너 실물이 훨씬 낫다.
근데 지금 조명이 거지 같아서. 저는 이제 밥을 다 먹고 카페로 향하는 길이고요. 그냥 돌아다니면서 카페를 갈까 했는데 스타벅스를 가자고 해가지고 스타벅스로 가는 길입니다. 외국에 오면 제가 항상 스타벅스 가면 먹는 메뉴가 있죠. 아, 그리고 다들 사진보다 실물이 낫다고 해주셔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저는 오늘도 당연히 드래곤 후르츠를 주문했고요. 오 년 만에 만난 오빠가 사준다고 해가지고 얻어먹었습니다.
이거 누구 건지 모르겠네.
고마워. 내가 먹을게.
어, 빨대 필요할 것 같은데? 아, 이거 벗겨서 먹으면 돼. 어, 맛있어.
전 이제 마실 것도 다 마시고 좀 있으면 슬슬 해가 질 시간이어가지고 버스 타고 몬주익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제 몬주익에 왔고요. 저쪽에 살츠라는 레스토랑도 되게 유명하다고 해요. 여기서만 봐도 벌써 야경 예쁠 것 같죠? 어, 기대돼. 그리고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이십 분인데 이제 슬슬 춥기 시작했어요. 자크를 잠궈야 될 것 같은데. 저 오늘 옷 이러고 다녔더니 아는 동생이 자크는 왜 달고 다니는데? 이러. <laughs> 자크는 왜 있는데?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럼 다 열고 다닐까? 이러니까 spain 사람 다 됐다면서 왜 그러냐면서. 여기 올라갈 때 이 이거 뭐라 그러지? 단어가 생각 안 나. 아, 케이블카! 여기 올라갈 때 케이블카 타고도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마 일곱 시인가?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까지밖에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야경 보려고 이거 타고 올라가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저도 그냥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이거 빛도 들어오네요. 전 이쪽 길로 가고 있는데 <laughs> 앞에 고양이 <laughs> 진짜 귀여워. 안녕 아가야. 와, 와 벌써 예뻐.
약간 나 아니 근데 이게
어. 으아! 와 무서워. 으아! <laughs> 담 넘었다. 이제 어디지? 재밌다. 저기 사람들이 저렇게 뭐 평온하게 모여있는데 우리 막 담 넘고 오고.
그러니까 어디로 오신 거예요?
<laughs> 몰라. 저기도 잠겨있어. 뭐지? 와, 이 높이에서도 벌써 너무 예쁘다. 와, 저기 성당 짓는 거 보인다. 빨리 올라가고 싶다. 와, 올라가는 중인데 이쪽도 진짜 멋있죠? 와, 한쪽은 바다고 한쪽은 건물이라니. 더욱더 빨리 올라가 봐야겠습니다. <gasps> 빨리 보고 싶어. 어떡해. 아, 난 심지어 그냥 이 뻥 뚫린데 하늘 이렇게 뻥 있는 것도 너무 좋아. 물론 오늘은 구름이 좀 있어서 속상하지만 그래도 와, 저 되게 분위기 있다. 좋다. 자, 일단 첫 번째 사진 스팟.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여기는 이름이 알칼데 전망대라는 곳이고요. 이렇게 항구를 구경하실 수 있어요. 이쪽도 예쁘고 저쪽도 예쁩니다. 알칼데 전망대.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아니 근데 바다 옆이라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얼굴이 완전 달덩이 계란. <gasps> 우와, 와, 이쪽도 너무 예뻐.
지금 갑자기 비가 와서 조금 무서워가지고 이러다 쏟아질까봐 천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꼭대기에서는 많이 내려왔고 여기는 이렇게 크게 풍경이 보이네요. 그리고 이쪽에 조그맣게 사그라다 파밀리아도 보여요. 저 빨간색 뿅 있는 거 있죠? 그럼 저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뒤쪽은 이렇게 생겼어요. 내일은 오전에 체크아웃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열한 시, 지금 열한 시예요. 어제보다 빨리 들어왔죠? 음, 그럼 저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바닷바람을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그리고 바다에 한번 빠지기도 했고 파도에 뺨 맞고, 그래서 오늘은 머리가 진짜 <laughs> 난장판입니다. 아주 진짜 난장판이 맞는 말이야. 저의 이 일차는 바다 보고 들어가고 야경 보고 밥 먹고 뭐 그런 걸로 끝이 났고요. 오늘 제 이 일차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오늘도 제 삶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마드리드에 있던 거랑 다르게 완전 물에 젖은 고양이 같죠? <laughs>